안녕하세요. 우리 사랑스러운 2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랑 만날 이 시간을 너무너무 기다렸는데요. 이번 시간 드디어 우리 6단원 마지막 단원이죠. 규칙 찾기 함께 학습해 보려고 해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궁금할 거예요. 생활 속에서 찾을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우선은 우리 동물 친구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함께 만나볼게요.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기로 한 동물 친구들, 야옹이, 몽몽이, 바둑이가 파티 초대장을 만들고 있네요.
짜잔! 나봐라. 별, 세모, 별, 세모, 별, 세모. 이렇게 모양이 되풀이되는 예쁜 초대장을 만들었지.
난 색깔을 되풀이해서 만들었지롱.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우와, 멋지다.
바둑이 넌 어떻게 만들었어?
나는 짜잔! 이렇게 만들었지.
오,
오호, 빨간색 하트, 파란색 동그라미, 빨간색 하트, 파란색 동그라미. 이렇게 되풀이해서 만들었구나.
응! <laughs> 친구들이 우리 초대장 받으면 좋아하겠지?
그럼 당연하지.
그럼 당연하지.
<laughs>
어때요? 우리 친구들이 멋진 규칙으로 카드를 만들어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도 한번 규칙을 발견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 126쪽을 펼쳐보세요. 핵심 1의 내용을 보면 물체나 무늬에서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여기 보면 과일들이 놓여져 있는데요. 자, 이때 규칙을 발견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선생님이 방법을 알려줄게요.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멜론이 다시 어디에 나오는지를 확인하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멜론이 보이죠? 그러면 이 앞쪽을 이와 같이 한번 나눠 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세 개의 과일이 되풀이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규칙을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예요. 멜론, 수박, 사과가 차례대로 반복됩니다. 이와 같이 세 개의 과일이 차례대로 반복되더라 라고 말이죠. 자, 이렇게 하니까 규칙을 찾아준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규칙은 생활 속에서 아주 많이 발견할 수 있어요. 포장지, 벽지, 화장실 타일, 보도블록, 옷, 이불, 커튼, 학용품 너무너무 많아요. 자, 이렇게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이 많은 것들에서 규칙적인 무늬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래쪽에 주어진 것들을 보세요. 모두 규칙에 따라서 모양이 완성되어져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우리는 주변에서 생활 속에서 많은 규칙을 발견해낼 수 있답니다. 그 규칙을 발견하고 서로 규칙을 얘기해 보는 것이 바로 훌륭한 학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음 내용으로는요. 핵심 두 번째, 규칙을 정하여 무늬를 꾸밀 수 있어요 라고 했는데요. 자, 선생님이 이런 규칙을 한번 정해봤어요. 별, 하트, 세모 이와 같은 세 개의 모양을 각각 한 줄씩 반복하여 그려주는 거예요. 자, 어떤 예가 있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자, 정한 규칙이 각각 한 줄씩 반복하겠다라고 했으니까 한 줄, 한 줄, 한 줄 이와 같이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요, 또 다른 규칙을 정해봤어요. 역시 같은 모양들을 이용하는데 이번에는 각각 한 개씩 반복한대요. 좀 전에는 한 줄이었는데 이번에는 한 개씩이라는 표현이 주어져 있네요. 그러면 한번 만나볼게요. 이렇게요. 별, 하트, 세모, 별, 하트, 세모, 별, 하트, 세모. 어때요? 각각 한 개씩 반복하여 그려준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이 규칙을 정해서 무늬를 꾸며보았고요. 다음 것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역시 모양은 같습니다만 각각 두 번씩 반복하여 그려준다라는 표현이 주어져 있죠. 그러면 각각 두 번씩 어떻게 모양이 주어지게 되는지 그 무늬를 한번 만나봅시다. 이렇게 별 두 개, 하트 두 개, 세모 두 개, 별 두 개, 하트 두 개, 세모 두 개 이렇게 하니까 각각 두 번씩 반복하여 그려준 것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나름의 규칙을 정해서 무늬를 꾸며줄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이런 모양을 사용하되 선생님과는 다른 규칙을 정해서 또 새로운 무늬를 꾸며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핵심의 개념을 살펴보았으니 128쪽 10번 중요 문제예요. 자, 문제 봅시다. 규칙에 맞게 무늬에 색을 칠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무늬가 주어져 있는데 색을 칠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규칙이다라는 말이 주어진 것을 보니까요. 자, 이렇게 위쪽에 주어져 있고요. 오른쪽 바깥 부분에 색이 칠해져 있어요. 자, 이번에는 아래쪽 바깥 부분에 색이 칠해져 있고요. 이번에는 왼쪽 바깥 부분에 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색을 칠해야 할 부분은 바로 처음에 칠한 것과 같은 곳에 색을 칠해 주어야겠죠.
이렇게 규칙을 찾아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제일 처음에 표현되었던 곳에다가 이렇게 색을 칠해서 규칙에 맞게 무늬를 완성해 주세요. 규칙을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 해결이 되었다면 색을 칠하는 규칙이었으니까 우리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129쪽에 8번입니다. 다음 규칙에 맞게 빈칸에 들어갈 무늬를 그려보쇼. 이번에는요, 색의 규칙이 아니라 무늬에 따른 규칙이 되는 거예요. 무늬 만들기 규칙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 보면 두 개의 모양이 주어져 있는데 이것을 각각 두 번씩 반복해서 무늬를 만듭니다 라고 했죠. 이것을 각각 두 번씩이다 라고 했으니까요. 이렇게 하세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요. 주어진 모양을 각각 두 번씩 반복하여 무늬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무늬를 만든다라는 것에서 규칙을 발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만들어진 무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무늬들을 보고 아, 여기에서 이용된 규칙은 바로 이런 거였구나 라는 것을 생활 속에서 찾는 연습이 매우 많이 필요한 거죠. 자, 이렇게 우리 그 핵심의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동물 친구들 무엇인가 일이 일어났나 봐요. 우리 동물 친구들 만나볼게요.
우와, 난 몰라.
어? 왜 그래, 야옹아?
왜 그래, 야옹아?
학교 숙제를 해둔 종이로 초대장을 만들었지 뭐야. 힝.
뭐?
뭐?
어디 봐봐. 덧셈표랑 수배열표네. 곱셈표도 있고.
응, 이 표를 완성하는 게 숙제인데 초대장 만드느라 이렇게 잘려버렸어. 난 몰라. 부분만 보여서 잘린 부분이 뭐가 있었는지 모른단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규칙만 잘 알면 잘린 부분도 다시 완성할 수 있을 거야.
정말?
그럼, 어디? 여기 덧셈표는 가로랑 세로의 수를 더하면 되겠는데?
이 수배열표는 5, 10, 15, 5씩 커지는 규칙이 있어.
정말 그러네. 그럼 곱셈표는 아하, 4씩 커지고 있네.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완성할 수 있겠네.
그렇지.
그렇지.
이야, 너희들 덕분에 숙제도 하고 다 해결됐어. 고마워.
에이, 뭘.
에이, 뭘. <laughs>
<laughs>
정말 슬기로운 친구들이죠? 어렵지 않게 잘 문제를 해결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도요, 함께 교재 속의 내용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과 만나볼 핵심 세 번째 내용은 덧셈표에서 규칙을 찾을 수 있어요 라고 표현된 거예요. 그러면 덧셈표에 나타나는 규칙이 무엇인지부터 이해를 해주어야겠죠. 그래서 덧셈표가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제일 위에 보세요. 0부터 6까지의 수가 쓰여져 있고요. 왼쪽 부분도 0부터 6까지의 수가 이렇게 쓰여져 있죠. 이런 걸 바로 덧셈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덧셈표에서 이 가운데 부분에 들어갈 수들 있죠. 이 수들은요, 여기는 요 3을 보면 2하고 1을 더해서 나온 수입니다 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여기 있는 7은요, 5하고 이렇게 2를 더해서 나온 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덧셈표 요 안쪽에 들어가는 수들은 어떤 규칙으로 그 답이 표현이 되었는지 이해할 수 있겠죠. 이게 먼저 여러분이 이해해야 할 덧셈표의 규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덧셈표가 완성이 되었다면 이제 이런 내용 한번 볼게요. 완성하고 나서 봤더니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갈 때 1씩 커집니다 라는 표현이 주어져 있죠. 그럼 여기서 한 줄 정해볼까요? 0, 1, 2, 3, 4, 5, 6 어때요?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갈 때 1씩 커지고 있다라는 규칙 찾을 수 있어요. 한 줄만 더. 여기도요. 5, 6, 7, 8, 9, 10, 11 어때요? 역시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갈 때 1씩 커집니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번에는 아래로 한 줄씩 내려갈 때 1씩 커집니다. 정말 그럴까? 그러면 한번 내려가 보자. 이번엔 요렇게 한번 내려가 볼까요? 5, 6, 7, 8, 9, 10, 11. 그래요. 아래로 한 줄씩 내려갈 때마다 1씩 커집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요렇게도 보세요. 역시 아래로 한 줄씩 내려갈 때 1씩 커지고 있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어렵게 생각되는 규칙인데요. 자, 3의 규칙을 보세요. 빨간색 선 위에 있는 수들은 2씩 커집니다. 0, 2, 4, 6, 8, 10, 12. 그래요. 여기 있는 것들은 2씩 커지는 규칙이 있군요. 그 다음에 파란색 선 위에 있는 수들 보세요. 이걸 우리가 비스듬하게 주어진 수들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자, 이렇게 파란색 선 위에 있는 수들은 6으로 모두 같죠. 그런데 그것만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덧셈표에서 비스듬하게 주어져 있는 수들은 모두 서로가 같구나라는 규칙을 발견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요. 덧셈표를 어떻게 완성할 수 있는지 완성의 규칙도 알아야 하지만 완성하고 난 다음에 표현되는 여러 가지 규칙들을 찾을 수 있어야 해요. 자, 이렇게 덧셈표의 규칙을 발견해 주었다면 자, 이번에 만나볼 것은요.
핵심 4번의 내용으로 수 배열표에서의 규칙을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배열이라고 하는 것은 쭉 늘어놓아서 수를 표현해 준 것을 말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수 배열표 0에서부터 쭉 보니까 99까지의 수가 쓰여져 있군요. 바로 이렇게 표현된 것을 수 배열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어떤 규칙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일단 여기 보면요. 노란색 칸을 한번 보세요. 40, 41, 42, 43 쭉쭉쭉쭉 49까지의 수가 쓰여져 있죠. 이럴 때 우리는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갈 때마다 1씩 커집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럴 때 노란색 칸의 규칙입니다 라고 하면 이제 그 규칙이 뿅 하고 나타날 거예요. 자, 노란색 칸의 규칙은 무엇일까? 규칙 나와라! 그렇죠. 40부터 바로 1씩 커집니다 라고 표현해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초록색 칸의 규칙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여기가 바로 초록색이죠. 이럴 때에는 나왔죠? 6부터 10씩 커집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특히나 10의 자리 숫자가 1씩 커지고 있기 때문에 6부터 10씩 커집니다 라고 표현을 해주게 되는 거였죠. 그러나 이렇게만 규칙을 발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노란색 부분이다 라고 했던 것과 같은 규칙으로 표현이 되어진 줄들도 많이 많이 발견할 수 있어요. 또 초록색 부분이다 라고 했지만 여기 10씩 커졌죠. 아래로 가면서 거기만 그런 게 아니고요. 이렇게 생긴 모든 부분들은 동일한 규칙을 갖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수배열표에서 표현할 수 있는 규칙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규칙을 이해했을 테니까요. 이제 우리 친구들과 만나볼 다음의 내용은 문항이에요. 문제는 수배열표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는데 133쪽을 보세요. 노란색 칸에 있는 수들의 규칙을 찾아 쓰세요. 9번의 문제라고 해서 주어져 있죠. 그러면 노란색 칸에 있는 건 그 수들이 30, 32, 34, 36, 38로 표현이 되어지고 있고 이럴 때 수들은 얼마씩 커진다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바로 2씩 커집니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따라서 그 규칙을 찾아서 쓰게 되면은요. 예를 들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30부터 2씩 커지는 규칙입니다. 이렇게 그 규칙을 찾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문항 9번에서는요. 나타나는 수들 사이의 규칙을 발견해 주는 거였어요. 그러면 다음 문항도 한번 볼까요? 빨간색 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수들의 규칙을 찾아 써라 라고 했는데 지금 분명히 빈 곳이 보이시죠? 그런데 여기 24에서 36으로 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끝에 48, 처음에 0이 있었고요. 그러면 이렇게 12만큼이 커지고 다시 12만큼이 커진단 말이에요. 따라서 빈 곳에 들어갈 수는 12였어요. 그럼 이럴 때 규칙을 적을 때에는 예를 들어 0부터 12씩 커지는 규칙입니다. 이렇게 그 규칙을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 6단원에서는 특히나 규칙을 찾아 쓰세요 라는 부분들을 많이 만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어지는 내용으로는요. 핵심 다섯 번째, 곱셈표에서의 규칙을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표현된 것을 우리는 곱셈표라고 얘기를 해요. 1부터 9까지의 수와 1부터 9까지의 수가 쓰여져 있죠. 그런데 이 안쪽에 주어진 수들은 어떻게 셈이 이루어진 거냐면요. 여기 있는 8은요, 4와 2를 곱해서 8이라고 표현이 됐던 거고요. 여기 있는 20은 5와 4를 곱해 20, 이렇게 해서 곱셈표를 완성해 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파란색 선 위에 있는 수들의 규칙을 만나보도록 할 거예요. 파란색 선에 있는 수들의 규칙 무엇일까? 3, 6, 9, 12, 15, 18, 21, 24, 27. 그럼 이제 그 규칙을 한번 알아봅시다. 규칙이 나올 거예요. 어떤 규칙이냐? 바로 3씩 커지는 규칙이죠. 또는 3의 단 곱셈 구구입니다 라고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이번에는 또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초록색 선 위에 있는 수들의 규칙이다 라고 했죠. 6, 12, 18, 24부터 54까지. 그럼 이제 그 규칙이 나옵니다. 이렇게 6씩 커집니다. 또는 6의 단 곱셈 구구입니다. 와 같이 표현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곱셈표의 규칙을 잘 알고 있으면 문제 해결도 한결 쉬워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하나 만나보도록 할게요. 주어진 문제는 곱셈표를 완성하세요 라는 문제예요. 빈 곳이 보입니다. 2, 6, 12. 그럼 16은 2와 8의 곱으로 주어지게 됐던 거고요. 그리고 4, 4, 16. 여기 빈 곳은 8, 2, 16. 그런데 여기 빈 곳 보이시죠? 6, 2, 12, 6, 6에 36. 이와 같이 표현해서 곱셈표를 완성해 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이번 시간 여러 가지 내용을 학습해 보았는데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신나게 노래 부르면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반복되는 규칙을 쏙쏙쏙 찾아봐. 모양 숫자 어떤 게 반복될까? 덧셈표의 노란 선 1씩 커지고 빨간 선은 2씩 커진다네. 곱셈표의 파란 선 3씩 커지고 초록선은 6씩 커진다네.